양수 p에 대하여 두 함수 fx, gx가 있다. 곡선 y는 fx의 점근선이 곡선 y는 gx와 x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ab라 하고, 곡선 y는 gx의 점근선이 곡선 y는 fx와 만나는 점을 c라 하자. 삼각형 ABC의 넓이가 6일 때 p의 값은 fx, 로그 함수의 점근선은 x는 p가 되죠. 지수함수 gx는 점근선이 y는 1이 됩니다. 여기서 a점이라고 하는 것은 g 함수 위에 있는 것이고, 그때 x값이 p이므로 y값은 2p제곱 플러스 1이 됩니다. 그리고 b점의 좌표는 p, 0이 되고요. 여기서 선분 AB의 길이는 y값의 차이가 되기 때문에 2p제곱 플러스 1이 되죠. 그리고 C점의 좌표는 F함수 위에 있고요. 이때 x좌표를 C로 놨을 때 y좌표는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c-p, 그리고 점근선 y는 1과 일치하기 때문에 1이 돼야 됩니다. 여기서 c-p는 결국 2가 되겠죠. 그렇다면 삼각형 ABC의 넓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2분의 1 곱하기 선분 AB 곱하기 그 다음에 c-p가 결국 높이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2p제곱 플러스 1은 결국 6이 되고요. 2p제곱은 5가 되겠죠. 그런데 문제에서는 p의 값을 물어봤기 때문에 이를 p의 값으로 나타내기 위해서는 로그로 표현해야 됩니다. 그래서 p는 2를 밑수로 하는 로그 5가 됩니다.